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입니다. 마음이 모든 일의 선행이며 마음은 주인이요. 모든 행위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정화된 마음은 행복의 근원입니다. 마음이 정화되면 행복이 뒤따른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립니다. 자신을 제어할 줄 아는 자가 진정 위대한 자이다. 평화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로우면 세상도 평화롭습니다. 번뇌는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번뇌의 뿌리는 욕망이며 마음이 그것을 만든다. 훈련되지 않은 마음은 고통을 가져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당신은 됩니다. 평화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비우면 더 넓은 평화가 찾아옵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로우면 세상도 평화롭습니다. 마음을 돌보는 것이 참된 수행입니다. 자신을 비우면 더 넓은 평화가 찾아옵니다. 훈련된 마음이야말로 모든 행복의 근원이 된다. 집착을 비우는 것이 참된 지혜와 평화로 이끄는 길이다. 분노를 품으면 그것은 결국 자신을 태웁니다. 분노는 다른 이를 해치기 전에 스스로를 해친다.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당신의 미래를 만듭니다. 오늘의 행동이 내일의 결과를 만든다. 지금의 마음가짐과 행동이 미래의 행복과 고통을 결정한다. 온화한 말은 따뜻한 마음을 만듭니다. 부드럽고 친절한 말은 화합과 사랑을 이끈다. 작은 만족에서 행복이 시작됩니다. 작게 바라며 소박하게 사는 것이 행복의 길이다. 마음이 온화할수록 지혜는 깊어집니다. 마음이 평온하고 올바르면 지혜는 저절로 피어난다. 자비는 강력한 힘입니다. 자비는 강력한 감화력과 화합의 힘을 가진다. 선한 마음을 지키면 삶은 밝아집니다. 정화된 마음은 행복을 가져온다. 욕망은 마음을 구속합니다. 욕망은 마음을 얽매고 고통의 원인이 된다.
침묵 속에서 마음을 관찰하세요. 조용히 명상하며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고 통찰을 얻으라. 친절은 작은 노력으로 큰 기적을 만듭니다. 자비는 세상을 밝히는 빛입니다. 모든 번뇌의 해탈로 이끄는 길이다. 작은 자비로운 행위가 큰 변화를 만든다. 사랑은 모든 이의 본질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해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생명을 해치지 않는다. 연민의 마음은 모든 괴로움을 녹입니다. 자비가 있는 곳에 두려움은 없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두려움에서 벗어난 상태이다. 미움과 번뇌, 분노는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증오는 증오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비만으로 사라집니다. 자비로운 사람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증오가 증오로 멈추는 일이 없다. 오직 자비로 멈춘다. 이 세상에 미움 없이 모두에게 자애를 베푸는 사람이 최고의 경지를 얻으리라. 이웃을 돕는 것은 자신을 돕는 것입니다. 나눔은 행복을 두 배로 만듭니다. 모든 존재의 고통을 이해하고 자애를 가지라. 모든 존재가 행복하고 평안하기를 바라며 마음속에 악의를 품지 말라. 보시는 마음의 풍요를 만듭니다. 타인을 돕는 것은 자신을 돕는 일입니다. 마음을 닦아 자애로 모든 존재에게 두루 나누어라. 위아래 사방으로 장애 없이 자애를 뻗치라. 자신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모든 것 중에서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승리이다. 부지런한 사람은 고통에서 벗어납니다. 게으른 것은 죽음에 이르는 짧은 길이며 부지런한 것이 삶의 길이다. 어리석은 자는 게으르고 현명한 자는 부지런하다. 깨달음은 끊임없는 노력을 요구합니다. 혼합된 모든 것에는 혼돈이 내재되어 있다. 부지런히 노력하라.
지혜는 실천에서 나옵니다. 진리에 따라 행동하는 자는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행복하다. 나를 극복하는 것이 가장 큰 승리입니다. 천번 천명의 적을 정복한 자보다 자기 자신을 정복한 자가 더 위대한 영웅이다. 평화는 욕망을 줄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평화는 내면에서 온다. 밖에서 찾지 말라. 깨달음은 현재에 머물 때 찾아옵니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라. 마음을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라. 지혜는 탐욕 없는 마음에서 태어납니다. 마음이 모든 것이다. 지혜는 명상에서 생겨나고 명상 없이는 지혜가 사라진다. 진보와 쇠퇴의 길을 알아? 사람은 자신의 지혜가 증가하도록 행동해야 한다. 모든 조건 지어진 것들은 무상하다. 이것을 지혜로 볼 때 사람은 고통에서 벗어난다. 이것이 청정의 길이다. 만약 작은 행복을 포기함으로써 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다면 현명한 사람은 더 큰 행복을 위해 작은 행복을 포기해야 한다. 분노로 인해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분노가 당신을 벌하는 것입니다. 분노한 자를 분노하지 않음으로 정복하고 악한 자를 선으로 정복하며 인색한 자를 관대함으로 정복하고 거짓말쟁이는 진실을 말함으로써 정복하라. 부지런하고 마음 챙김하며 순수한 행동을 하고 분별력 있고 자제력 있으며 올바르고 주의 깊은 사람의 영광은 계속 자라난다. 노력과 주의 깊음, 자제와 절제로 현명한 자는 홍수가 덮치지 못할 섬을 만들어야 한다.